여러분, 이게 도대체 뭐 참치 가마살입니까? 돼지 뽀랑정입니까? 아, 고기 노릇노릇하죠. 촉촉하고 막. 와, 여러분 화대종주에서 진짜 지리산 일출을 봅니다. 와. 오늘 낮에요, 이 사타구니가 헐 정도로 땀을 많이 흘렸습니다. 어, 비록 지리산 이 화대종주는 완주하지 못했지만은요, 오늘 저녁에 특수부위 맛있게 손질해가지고 이 소주 한잔 하면서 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돼지 대가리가 약간 냉동인데 손질해가지고 맛있게 한번 구워 먹어볼게요. 자, 일단 반쪽만 먼저 뜯을게요. 자, 여러분 목살보다 한 열 배 맛있습니다. 열 배. 아, 다 고기 맛있는 부위 한번 봅시다. 맛있는 부위 뭐 맛있지 뭐 이런 뭐 요런 거 막 튀기지. 와, 여러분 두항정 튀깁니다 진짜. 그게 뭐 참치 가마살 저리 가랍니다. 최고의 한 점이지 뭐.
여러분, 이게 도대체 뭐 참치 가마살입니까? 돼지 뽀랑정입니까? 항정살 중에서요 진짜 가성비 좋은 항정살입니다. 야, 요거 뭐, 와, 오늘 요거 뭐 특수부위. 오늘 막 더위에 그리 시달리는데 그래도 맛있는 고기 한 점 구워가지고 어, 먹어야 또 뒤풀이도 되고 좋죠 뭐. 다 안 먹고 살자고 한 일 아닙니까? 자, 제일 맛있는 두항정 올라갑니다. 뭐 소고기도 아니고 딱 한 점에 한 잔 딱 요렇게 갈게요. 자, 소금, 소금구이는 딴 게 필요 없어요. 아, 여러분, 막 노릇노릇합니다 이거 뭐. 자, 여러분, 오늘은요 이 경남의 향토기업 무학에서 제공한 매실마을과 함께합니다. 자, 여러분 한잔 하시죠. 아, 고기 노릇노릇하죠. 촉촉하고 막. 천팔백만 직장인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주말 한정된 시간에 자유롭고 구속받지 않는 이 자연인의 삶을 직장인을 대표해서 살고 있는 이대로입니다. 뭐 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이대로입니다. 자, 이번 주말은요 이 금요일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서른 시간 넘게 잠 한숨 못 자고요, 직장 동료와 이 화대종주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이 사타구니에 옷하고 살이 쓸려가지고 이 진물이 나와가지고 도저히 걷지 못하는 상황이어가지고 어, 부득이하게 어, 백수령 대피소에서 이 함양 음정마을로 하산을 했습니다. 하산하는 육 점 오 킬로미터가요. 아, 진짜 지옥과도 같았습니다. 이대로가 종주를 하기 위해서 어, 꽤 한 이 주 동안 운동을 많이 했거든요. 이 체력은 많이 남아 있었지만은 이 사타구니 썰림에서 나오는 이 고통은요, 다리에 물집 잡히는 거에 한 열 배라고 보시면 됩니다. 웬만해서는요 포기 안 하고 싶은데 이 포기를 했습니다. 아, 진짜 굉장히 아쉽고요. 뭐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 제가 지리산 등산하면서 이 땀을 좀 많이 흘렸거든요. 이 몸에 이 나트륨 손실이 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돼지 특수부위 소금구이 해가지고 이 소주 한잔 하는 이 컨텐츠를 제가 기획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대로는요 지가 하고 싶은 모든 것들은요 주말에 시간을 내가지고 이렇게 추진하고 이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이대로의 자유롭고 구속받지 않는 삶은요, 이대로의 지 하고 싶은 대로의 삶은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자연인 가자!
아, 야, 무학에서 만든 매실마을요. 향도 좋고 가성비도 좋고 맛도 좋습니다. 아, 노릇노랗게 구이 뭐 참치 가마살보다 맛있는, 비주얼적으로 볼 때 참치 가마살처럼 생겼거든요. 이 대뱃살입니다. 참치 대뱃살, 가마도로라고 하죠. 음, 음, 와, 와, 제가 땀을 흘리고 먹고 있지만요, 땀 흘리면서 먹는 보람이 있습니다, 진짜. 와, 고기가 찰지고 식감 좋고 기름지고 끝내줍니다. 와, 와. 자, 여러분, 이 거의 뭐 참치 뱃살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대방어 뱃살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야, 진짜 고기 찌깁니다. 자, 고기 한 점 올리고 또 한 점 올리고 소금 살짝 재기 가지고. 여러분, 소주 안주로는요, 이 돼지고기 이 소금구이가 최고입니다. 뭐 밑반찬 필요가 없습니다, 진짜. 요거 사부작 사부작 요 구우면요, 술 도둑입니다. 자, 그날 구례 폭염주의보가 내려가지고 코제까지는 바람 한 점 안 불었거든요. 올라가면서 땀도 많이 흘리고 물도 많이 먹고 했는데 아마 땀이 많이 흘려가지고 이 사타구니에 소금기가 염분기가 많아가지고 좀 더 쉽게 해진 것 같아요. 지금 구례군에 폭염특보가 내려졌습니다. 자, 여러분, 이대로 가요. 우리 직장 동료와 함께 이 작년에 실패한 화대종주를요, 한 번 더 도전합니다. 근데 어, 밑밥 까는 게 아니고요, 지금 혹석인데요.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어, 오늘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어리석은 사람도 이 산에 오면 지혜를 얻어간다는데요. 직장 동료와 함께 이대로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좋은 지혜를 산에서 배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지금부터 본격적인 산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왕봉 삼십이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화엄사 옆에 계곡에서 물소리가 시원하게 들립니다, 형님.
잘 들립니다.
형님, 오늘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났습니까?
오늘 아침에 나는 일곱 시에 일어났지.
우리가 산행을 하면요, 어, 내일 아마 오후쯤에 떨어질 것 같은데 아마 한 서른 시간 넘게 잠을 못 자고 등산을 해야 되는데 체력적으로 괜찮겠습니까?
아, 나 오늘 일도 했는데 되겠나 근데 잘 모르겠다.
<laughs> 근데 산에 오니까 또 시원하고 또 걸을만 하죠.
아, 근데 이것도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시원한 날씨는 아닌데 낮에 워낙 더워놓은 게 이게 시원하게 느껴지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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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야, 좋다.
공기는 참 좋네, 근데.
일단 산에 오니까 뭐 잡생각이 안 들고 일단 무조건 올라야 된다.
좋다. 그래. 예.
아,
난 대로 님 뒤만 따라갈란다.
예, 그럼 저는 형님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알았어.
자, 화이팅 조용하게 한번 합시다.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엄사에서 가장 힘들다는 코재까지 올랐습니다. 여기서부터는요 조금 편하게 가가지고 노고단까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시작이 반이듯이 항상 코재는요 활기차게 올라옵니다. 화이팅!
화이팅!
제가 준비를 많이 해도 예측할 수 없는 부분들 때문에 화대종주 완주가 참 힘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이 여름에 화대종주를 완주하시는 분들은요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와. 여러분, 이번 화대종주는요 이대로가 꼼꼼하게 좀 챙겼습니다. 어, 저번에 들리지 말아야 될 반야봉을 들린 것도 있고, 이 영양학적으로 좀 챙기지 못한 부분들을 이대로가 꼼꼼하게 챙겼습니다. 여러분, 제가 비록 화대종주는 완주 못했지만은요 이 영상들을 통해서 이대로가 그래도 이런 화대종주를 기획함에 있어서 항상 노력했다는 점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이대로는요 언젠가는 꼭 화대종주 완주할 겁니다. 어, 오늘 하산길에 자존심이 너무 상해가지고 이 다음 주에는 이 휴가철을 맞이해가지고 이 천왕봉 한번 가볍게 가볍게 그냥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천왕봉을 한번 보여드려야죠. 그래도 지리산 일출을 봤다는 게 가장 뜻깊습니다. 어, 지리산 일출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 삼 대가 덕을 쌓아야 볼 수 있는, 진짜 복이 많아야 볼 수 있는 그 장면이거든요. 여러분, 드디어 노고단까지 올랐습니다. 하, 공기 시원하고요. 땀은 줄줄 흐릅니다.
어떻노? 이까지 오니까 느낌이.
아,
오늘 완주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 느낌.
아 오늘 일단 음식을 배부르게 먹으니까요.
아, 진짜 나도, 아,
아, 기분은 좋아요 일단. 예. 허기진 게 없으니까 하여간에 기분은 좋네요. 공기가 선선하고 땀 쫙 말려주니까 너무 상쾌하고 좋습니다. 자, 오늘 완주할 수 있을 것 같은 예감이 한 칠십 퍼센트까지 들었습니다 지금.
아, 좋다.
예, 오케이, 가봅시다 한번.
아, 불볕대에 근데 이런 시원한 또 날씨도 없다.
예, 갑시다.
그래, 고하자.
여러분, 경상남도하고 전라남도하고 이 전라북도를 이 경계하고 있는 이 삼도봉에 도착했습니다. 아, 자, 아, 페이스 좋습니다.
페이스 좋죠? 페이스 좋죠, 오늘?
자, 오늘 무조건 완주해야 됩니다 이제. 갑시다. 자, 여러분, 뒤쪽에 보이는 게 반야봉이거든요. 자, 연하천 거의 다 와갑니다. 자, 힘을 좀 더 짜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와, 여러분, 화대종주에서 진짜 지리산 일출을 봅니다. 와, 와, 여러분 끝내줍니다. 삼 대가 덕을 쌓아야 볼 수 있다는 이 지리산 일출을요, 연하천 대피소 가는 길에 이 만났습니다. 야, 멋있다.
자, 여러분 좋은 기운 받으십시오.
아이고, 지리산에서.
자, 돈으로 살 수 없는 멋진 풍경을 얻어갑니다. 삼십육 년간 살아오면서 이렇게 땀을 많이 흘려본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많이 흘려봤습니다. 이 당일 기준으로 하루에 물을 많이 먹어본 기억도 아마 이번이 처음일 겁니다. 아, 땀도 많이 흘렸고 소금도 많이 뺐고, 그럼 뭐 해야 됩니까? 먹어갖고 보충해야죠. 이 먹어갖고 보충하는 건요, 이대로 특기 아닙니까? 자, 여러분, 자유롭고 구속받지 않는 삶은요, 이대로의 영원한 트레이드마크입니다. 자연인 가자! 아, 땀 먹는 김 좋네. 음, 와, 고기 진짜 맛있다. 와, 여러분 두항정 꽃입니다. 음. 와, 여러분, 돼지 대가리에서 나온 특수부위요, 완전히 대끼리입니다. 이 대끼리란 말이요, 일본어가 아니고 이 경상도 사투리인데요. 이 대끼리는요, 대길하다에서 이 말이 나왔는데요. 어, 표준으로 따지면 뭐 아주 좋다, 막 그런 뜻입니다. 아, 기분 째진다, 막 대끼리다, 막 이럴 때 경상도 사람들이 많이 쓰거든요. 오늘 막 기분 대끼리입니다. 비록 이 사타구니는 썰려도요, 기분은 대끼리입니다. 자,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이대로 준비됐습니다. 제니 가자. 아, 땀 먹는 김 좋네 진짜. 바다에 참치 가마살이 있으면 이 돼지 대가리에는요, 이 두항정이 있습니다. 야, 식인다. 아, 오늘 지리산 날씨가 얼마나 더웠냐면요, 어, 평상시에 금요일, 토요일에는 이 대피소에 사람들이 거의 가득 찹니다. 어, 근데 뭐 코로나 여파도 있겠지만은요, 이 날씨가 더워가지고 등산객이 평상시에 삼분의 일 수준이었습니다. 아, 그 정도로 이 지리산이 널널한 경우는 이대로가 이 몇 번 못 봤거든요. 아, 진짜 이 날씨가요, 어, 굉장했어요. 아침에는 능선 따라는 이 바람이 불었는데 굉장히 습했습니다. 산을 오르는 내내 이 셔츠가 다 젖을 정도로 계속 땀이 흘렸거든요.
배가 고파 죽겠다 솔직히 진짜.
아, 여러분, 우리는 지금요, 이 어저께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낮에는 또 회사 일 열심히 하고 잠 한숨 안 자고 지금 이십사 시간째 무수면 지금 계속 걷고 있습니다.
이야. 낮에 또 얼마나 땀 흘렸노.
그러니까 아,
아, 별일 아니다 진짜.
자, 자, 끝나지 않은 연하천도 꿋꿋하게 걸어가다 보면요 나옵니다.
근데 거의 다 와간다 이제.
오늘 라면에서 나온 나트륨요 한 방울도 안 남기고요 다 빨아당깁니다.
그래, 그래야 간다.
아마 먹는 순간 이 근육에서 나트륨을 저장할 겁니다. 그냥 자동으로. <laughs> 흘린 땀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한 네 바가지 흘린 것 같다 진짜.
예, 와, 물을 지금 몇 번 먹었노 지금. 아, 예.
다 와간다.
화엄사에서 코제 올라올 때 물을 세 병 먹었거든요. 노고단에서 물을 다 채우고 삼도봉 갈 때까지 물을 세 통 다 먹었습니다. 와, 진짜 오늘 굉장히 습합니다 이게. 와, 그래도 뭐 끝까지 해야죠. 뭐 하는 데까지는 해봐야죠. 자, 우리 합니다 여러분.
갑니다.
자, 할깁니다.
가자.
가자 자인님 가자.
제로 가자.
자, 여러분 페이스 좋습니다. 지금 몇 시입니까? 여섯 시 이십 분 아닙니까? 밥 먹고도 시간이 남습니다. 아, 한 삼십 분 정도 쉬었다 가야 되죠. 와, 여러분 연하천 대피소에 왔습니다. 자, 맛있게 라면 끓여 먹고 나트륨을 축적해가지고 또 힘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음.
어떻노?
몸에요 나트륨이 쫙 빨립니다 그냥.
어, 진짜.
아, 야, 국물이, 아, 인스턴트 국물이요 보약입니다 그냥. 이거 뭐야 힘이 납니다.
이기,
나트륨 뭐야 힘이 나요.
지난번 실패원인 이기다, 그자?
아, 예, 아.
그래, 무해야 된다. 자, 가져갔다 해라.
어, 저번에 화대종주를 한번 기획했었는데 이 체력이 안 돼가지고 화중종주로 마무리를 했었거든요. 기필코 이번에는 화대종주 완주를 목표로 이 체력적인 부분하고 영양적인 부분을 모두 준비했는데 이 사타구니가 문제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진짜 영상을 보시면 이대로가 에너지가 얼만큼 남아있었는지 표정에서 아마 묻어 나올 겁니다. 땀을 그렇게 흘려도 지친 기색이 전혀 없었는데 에피소드가 좀 있었어요. 이 사타구니가 약간 따끔따끔했는데 저희 직장 동료 형님이 사타구니 헌데는 좀 약간 미끈미끈한 로션 바르면 괜찮다 해가지고 아, 형님 따끔하겠는데 이랬는데 직장 동료가 선크림을 주더라고요. 아, 그래도 완주하고 싶은 마음에 선크림을 사타구니에 발랐는데 거의 화상 입었습니다. 진짜 화닥화닥 해갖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조금 더 일찍 마무리를 했어요. 원래는 갈 때까지 가보고 사타구니가 진짜 도저히 헐어가지고 이 못 걸을 정도가 되면 그만두려고 했는데 사타구니에 선크림을 바르는 바람에 조금 일찍 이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준비한 시간이 너무 아깝습니다. 아, 어, 한 이 주간 화대종주를 위해서 헬스장에서 땀도 많이 흘리고 다리 근력도 많이 키우고, 아, 모든 게 완벽하니까 사타구니가 말썽을 일으킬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원래 실패에는 이유가 늘 붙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이해를 좀 해주십시오. 여러분 지금 벽소령 대피소로 가는 길인데요. 아, 제 몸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아가지고 아, 더 이상 산행을 지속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벽소령 대피소에서 가장 빠른 어, 지름길로 내려가가지고 이 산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옷을 선택을 잘못해가지고 지금 사타구니가 다 얼어가지고 진물이 지금 나기 시작했거든요. 이거 아니면 체력적으로나 이 오늘 영양적으로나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는데 지금 다리에 진물이 나가지고 걸을 수가 없습니다. 괜히 이거 저 컴프레션 옷을 입는다고 타이즈를 입었는데 타이즈 사이에서 지금 진물이 나기 시작해가지고 도저히 걸을 수가 없습니다.
음, 보폭이 안 나오지.
예. 일단은 이 화대종주의 이 성공적인 완주를 보여드리지 못해서 참 죄송스럽고요. 아, 참 아쉽습니다. 일단은 최대한 빨리 가가지고 일단 소독부터 하고 치료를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짧지만요, 구례 화엄사부터 벽소령 대피소까지의 영상을요, 이 잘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오늘 연하천 대피소에서부터 이 예기치 못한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 산행을 벽소령 대피소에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벽소령 대피소에서 음정마을까지는 오늘 총 산행거리 삼십 킬로미터로 이 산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음번에는요, 진짜 이 예기치 못한 사건까지 이 감안해가지고 산행 계획을 진짜 잘 짜가지고 이 완주하는 모습을 한번 영상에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벽소령에서 음정마을까지 하산길에 이 이대로가 걸음을 걷다 보니까요, 도저히 화가 나서 안 되겠습니다. 아, 이 민족의 영산 지리산을 왔는데 천왕봉을 한번 못 딛고 하산한다는 게 이 자존심이 납득을 못합니다. 다음 주 휴가철에 이 천왕봉 등산 꼭 한번 해보고 이 컨텐츠를 마무리할게요. 요번에 지리산 가는 것 때문에 영상은요, 이 한 편으로 마무리할게요. 잘 편집해가지고 그래도 좀 재밌게 보실 수 있도록 제가 편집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기 좋습니다. 와, 고기가요 부드럽다 못해 보드랍습니다. 와. 오늘 함양으로 하산을 해가지고 이 택시를 타고 버스터미널로 가는 과정에서 오늘 오도재하고 이 지안재를 봤는데요, 경치가 끝내줬습니다. 어, 꼭 함양에 오실 기회가 생긴다면요, 지안재에서 이 포토존에서 사진 한번 꼭 찍으시길 바랍니다. 강추합니다, 강추. 저는 한 오 년 전에 어, 사이클을 타면서 이 함양에 오도재도 가봤고 지안재도 가봤고 정령치도 가봤고 성산재도 가봤고 싹 다 가봤습니다. 어, 하루 백구십팔 킬로미터 진주에서 자전거를 타고 구례, 남원, 어, 인월, 함양, 산청, 진주, 와, 진짜 한 열두 시간 밥도 먹고 즐기면서 재밌게 이 라이딩한 기억도 있습니다.
아, 지금은 자전거 안 탑니다. 예. 저는요, 요거 한 점에 요거 막잔하고 이번 한 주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대로의 힐링은요, 끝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대로는요, 앞으로도 매주 지가 하고 싶은 대로, 지가 먹고 싶은 대로, 지가 즐기고 싶은 대로 이 영상에 담아 볼 테니까요, 대리만족을 하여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대로의 힐링은요, 끝이 없습니다. 자연인, 가자! 아... 음, 음. 와, 요거는 껍데기가 붙으니까 꼬독꼬독하네. 음. 음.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